여기가 서재예요. 어, 찍었는데 맞췄어. 재밌는 방으로 들어가는 열쇠는 위쪽 책장 제일 두꺼운 책에 있어요. 일단은 불 한번 켜고 이런 거 뭐 확인해 봐야 돼요, 다. 어, 뭐야. 아, 페인트군요, 저. 뭐 없는 것 같습니다. 숨겨진 건 없는 것 같아요. 해뜰려. 따사로운 햇빛을 받으면 데이지꽃 향기를 풍기는 한 좀비와 사랑에 빠진 어느 소녀의 이야기. 읽어볼까요? 음, 다음 기회에. 어? 이 아저씨 물건을 어디 숨겨야지 잘하는 거야? 못 읽어요? 못 읽네요. 종이접기를 여행하는 순례자를 위한 안내서 제일 권 종이에 잘리지 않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 읽어봅시다. 종이접기를 여행하는 순례자를 위한 안내서는 종이접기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담겨져 있던 방대한 위키피디아의 종이접는 날을 대체하고 있다. 이 책에는 생략된 내용도 많고 겉으로만 그럴싸한 내용도 있고 오류도 꽤 많지만 두 가지 측면에서 옛 도보 여행자들의 작품보다 우수하다. 첫째, 이 책은 종이로 만들어졌다. 둘째, 이 책을 더 읽으면서 필연적으로 생기게 될 상처들을 덮기 위해 다수의 반창고를 함께 제공하고 있다. 음, 책, 그, 날이, 책 종이가 되게 날카로운가 봅니다. 계속 읽습니까? 종이접기를 자, 종이접기 장인이 되기 위해서는 각각의 종이를, 종이, 아, 종이라 그러네, 계속. 종이접기를 만들 때 꼭 사십이 번 접어서 완성해야 한다. 많은 종이접기 대회에서 가위로 종이를 자르는 것은 반칙으로 취급되나 어퍼컷을 하는 것은 반칙에 들어가지 않는다. 때로 눕히라는 거네. 네. 어, 끝인가? 음, 네, 끝이네요. 찾았으니 나갑시다. 토미는 저한테 책을 던지는 걸 책싸움이라고 불러요. 언제 한번 책을 도로 던져줬더니 토미는 반창고 신세를 졌어요. 히히. <laughs> 음, 여긴 책이 엄청 많아요. 그래도 제가 모르는 건 하나도 없어요. 똑똑하네요. 음, 받은 대로 돌려주는. 이제 지하에 있는 재밌는 곳에 들어갈 수 있어요. 지하로 갑니다.
여기가 지하실이에요. 어디, 여기서 술래잡기 하고 놀아요. 발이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 불을 켜세요. 불? 이거죠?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데? 여기 여기. 잠겨있다. 열쇠로 문을 열었고. 딱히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 그냥 들어가죠. 동굴에 들어온 것 같아. 어? 토끼 인형인가요? 오, 오른쪽에 저 오리너구리 같은데? 종이 접어, 종이를 접어서 만든 토끼. 아까 그 종이 접기 책이 있었죠? 고장난 뮤직박스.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 그쵸, 오리너구리 정답. 이 괴상하게 생긴 건 쓰러뜨린다, 챙긴다. 쓰러뜨려 봅시다. 세운다. 달라지는 게 있나요? 쓰러뜨려 봅시다. 나가 이런 거나 저 오리너구리를 에바에게 보여줘야겠어. 챙깁시다 그럼. 세운다랑 저 눕힌다는 건 왜 있는 거죠? 더 이상 없네요. 어때요? 꼬마들, 이 토끼에 대해서 뭔가 아는 게 있니? 전혀요. 할아버지는 이 안에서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했으니까요. 아, 아, 아이구나. 적어도 할아버지한테 말한 적은 없어요. 아, 더 많은 것도 있어요, 진짜로. 어디? 버려진, 버려진 등대 아니에요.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있어요. 가볼래요? 저한테 열쇠 있어요. 잠깐 생각 좀 해보자. 물론 거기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을 건데. 히히. 너희 주변에는 잠겨있는 캐비넷도 두면 안 되겠군. 그래서 등대 보러 갈 거예요? 글쎄, 밖엔 바람이 참 많이 부는데 어쩔까? 등대 가야죠. 음, 가야 됩니다. 물론 가야지. 나는 닐 와치 박사다. 한낱 바람결이 이 몸을 막을 순 없지. 가자, 휘저어주러 가자고. 잠겨있는데? 이런 거 이런 거 못 가져가나? 아, 안 되네요. 상태 표시기. 일단 등대로 갑니다. 브금이 좀 바뀌었네요. 음산한 브금.
뭐 이 길 따라가다 보면 나오겠죠? 저기 있어요. 여길 내려가려면 남쪽 바, 남쪽으로 빙 돌아가야 해요. 그래요. 낙하산은 안 가졌으니까요. 아, 여기가 그게, 그게 아니고 전망대군요. 전망대네요. 남쪽 아래로 내려가라는 거죠? 저 왼쪽 길인, 아, 왼쪽인가 본데요, 저기. 멀다 멀어. 음. 내려갑시다. 아까 만났던 다람쥐 친구들 다시 내려가네. 여기 있다! 어? 어? 내 탱탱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저 돌멩이가 탱탱볼이었다고? 아, 어차피 싸구려잖아. 아, 절대로 안 잃어버릴게. 숨겨놓고 올게요. 눈 감아요. 어, 그럴 시간... 빠른데? 자, 눈 떠도 돼요. 그래. 그럼 이제 등대로 갈까? 연기난다! 저 차를 들이박은 바보는 누구예요? 아, 아, 그게 로잘린 박사야. 음, 그렇고 말고. 어, 로잘린 박사야. 쯔쯔쯔쯔. 하여, 하여간 뭐, 운전을 어떻게 해가지고 말이야. 어? 차에 나무를 박아버렸어. 음, 나쁜 놈이네요. 우와, 다램, 다램쥐? 다램쥐다. 다램쥐? 다램쥐라고? 다람쥐가 아니라? 여긴 다람쥐라고 부르나 봐. 어? 설마? 네? 걱정 마렴. 내가 해결하마. 갑자기 전투를 한다고? 공격! 와, 기술 쓰나미킥? 기합소리 겁나 크게. 이걸로 끝이다! 야! 그만둬! 엄마한테 동물학대하다고 말할 거예요. 아, 그래요. 엄마가 경찰, <laughs> 경찰 부르실 거예요. 아, 아, 아니, 진정해. 진짜로 하려던 건 아니라고. 롤플레이는 안 좋아하니?
부끄러운 줄 아세요! 제 이름은 테디라고 하자. 응? 가자. 오늘 밤은 최악이야. 어? 음, 새가 물음표를 띄고 있군.